할렐루야 오늘은 현장 복음 메시지 62과 하나님의 성령이 강하게 역사하는 사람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So today we'll share lecture 62 of the Gospel Messages for the Field entitled The One on Whom the Holy Spirit Powerfully Works. 어 본문은 사도행전 8장 25절에서 28절 말씀입니다. So the scripture will be Acts chapter 8 verse 25 through 28. 자 오늘은 그 성령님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So today's uh, lecture is going to be regarding the Holy Spirit. 어, 저는 원래 그 카리스마틱 교회에 다녔었어요. So for me in the past, um, I attended a charismatic church. 그 카리스마틱 처치 다른 게 아니라 성령의 역사를 중요하게 여기는 그런 교회죠. And so a charismatic church isn't anything special, but it's a church that really puts emphasis on the working of the Holy Spirit. 그러니 이제 그런 교회에 가게 되면 어, 기도에도 뜨겁게 하고 막 방언도 하고 그럽니다. And so when you attend such church, you attend a lot of uh, prayer events and you have a lot of uh, resurrection prayer events as well. 근데 그때, 어, 저도 함께 기도하면서 굉장히 뜨거운 그런 경험을 많이 했었는데요. Myself, uh, nights, 때로는 방언도 하고, 뭐 여러 가지 많은 어, 체험됐습니다 어, 분명히 그러한 경험들은 신 어, 신앙생활을 뜨겁게 하는데 굉장히 도움은 돼요. Igniting a fire within your walk of faith. 그렇지만 이런 것들이 계속 어, 지속되고 그 성령에 대한 이해를 제대로 하지 않으면서 그런 어, 경험을 하게 되니까 나중에는 오히려 힘들더라고요. However, uh, I was 그 사실 우리가 성령님이 우리 안에 역사하신다 하는 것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그것을 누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So us, really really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요, 그 성령님이 항상 우리와 함께 계시고 모든 사건에 역사하신다고 말씀하세요. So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시잖아요. 그세 분이, 한 하나님 이시 란 말이 에요. 하나님 이 계시 고요. 그 다음에 그 분이 인간으로 오신 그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그리고 우리가 그 분을 내 마음속에 영접할 때내 마음에 계신 그 하나님이 누구십니까? 그와 성령님이시죠. 이것은 창세기 2장에서 말한 그 말씀과 똑같은 거예요. 아, 창세기 1장에서 하나님이 먼저 인간을 만들 때 하나님이 우리 안에 영을 불어넣으셨다 그랬잖아요. 또 하나님의 형상대로를 만드셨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요한복음 사장의 말씀 보니까 그 하나님은 영이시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 영이신 하나님이 우리들을 영적인 존재로 창조하셨다. 그 하나님이 우리 안에 어떻게 역사하시는 거냐면 바로 영으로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성령이 강하게 역사하는 사람 이것을 이 말씀을 우리가 받기 위해서는 먼저 이 성령 충만이라는 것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걸 우리가 이해를 해야 돼요. So title, on 여러분들 잘 아시는 말씀처럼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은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uh, um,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는다. 이 권능이 어떤 사람들은 오해할 때도 있어요. 그능력은 어떤 능력입니까? 빌립보서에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그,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시기 때문에 내가 어떤 상황에 가서도 능히 이길 수 있는 그 힘을 우리에게 주시는 거죠. 성령이 언제 임하십니까? 내가 예수 그리스도 내 마음 속으로 영접할 때 임하시는 거예요. 그분이 내 안에 들어오셔서 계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나의 삶을 인도하시기 위해서, 내 마음과 생각을 주장하시기 위해서. 그래서 내 안에 그분이 거저고 계시는 거죠. 자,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시면 우리가 모든 것을 이길 수가 있습니다. 자, 창세기에서는 원래 인간이 바로 이렇게 창조됐다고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 사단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게 만들었어요. 그 불순종이 바로 다른 말로 하면 죄죠. 그 죄로 인해서 우리는 하나님과 어, 분리되고 하나님을 떠나게 되는 거예요. 그때부터 우리 안에 영적 문제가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영적 문제라는 것은 어떤 것입니까? 육신의 눈으로 보면 문제가 아닐 수도 있는데 그를 문제로 생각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가난하다고 내가 문제라고 생각해요. 대체 얼마큼 돼야 가난한 것입니까? 뭐 많은 사람들이 백만 불씩 벌면 그 내가 뭐 십만 불만 벌면은. 어~ 가난한 거라고 말할 수 있겠죠. 100만 불 버는 사람이랑 비교하면 10만 불은 많은 돈이 아니죠. 그 여러분들이 한 달에 1만불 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적은 돈입니까? That's not a small amount. 적은 돈 아니죠. That's not a small amount. 그러면은 만 불을 버르면 적은 돈입니까? 아니면 1불을 벌면 적은 돈입니까? 무엇이 문제입니까? So what really is the problem? 적으면 적은 대로 거기에 맞춰서 살아갈 수 있도록 다 되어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내가 적은 돈으로 살고 싶지 않은 거죠. 그래서 돈이 없는 것인데. 가난한 것이라고 생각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전에 어떤 분이 이런 말씀하신 적이 있어요. 진짜 부자는 돈이 많은 사람이 아니다. 제가 아무리 돈이 많아도 다른 사람에게 줄줄 줄 모르면 부자 아니다. 줄줄 모르면 부자 아니다. 참 많. 왜 부자가 되려고 합니까? So why do we want to 사고 싶은 거 사고, 쓰고 싶은 거 쓰려고 부자 되는 거잖아요. 근데 모을 줄 알지만 쓸줄 모르면 그게 무슨 부자냐는 거예요. 우리 인생에 이런 일들이 계속 일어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So kind of 이것 때에 시달리며 그렇게 붙들려 사는 이유가 바로 뭐예요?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의 모든 생각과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고 하나님을 따라가면 돼요. 그분은 창조주시고 그분은 나의 모든 것을 주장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이 내 인생을 창조하셨을 만에 지금도 필요한 만큼 부어주시고 계세요. Not only did he create my life and put me on this earth, but even now he is constantly providing everything I need. 그러니까 하나님을 떠나니까 이 모든 것이 문제가 돼서 우리는 그냥 픽픽 쓰러지는 거예요. Because we've left God, because we're separate from God, that's why we face a problem and we 사단이 우리를 넘어뜨리기 너무 쉬워요. So 왜냐하면 우리들의 생각과 마음이 자꾸 그런 육신적인 것에 넘어지니까. So 실제 문제가 아닌데 문제라고 생각하니까요. Really 교통사고 나서 다리 부러졌잖아요. 그러면 다리 부러졌으니까 힘들다고 문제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 so 어떤 사람은 불치병을 앓고 있단 말이에요. 암을 앓고 있어요. 그런데 그런 사람 비교하면 이게 뭐가 문제입니까? 불편하지만 시간 지나면 낫는 거잖아요. 그런데 내가 그때 아 괜찮다고 생각하지 않고. 아, 너무 힘들다, 라고, 생각하 는 순간 우리는 그냥 넘어져 버리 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인간으로 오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사람들은 눈으로 보지 않으면 믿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이 인간의 몸으로 우리 안에 오셔서 하나님신 분이 인간의 단계로 날아다셨다고 말씀하고 어요 믿으라고 믿으라고 오셔서 그분이 눈으로 십자가에 달려 죽고 부활하시는 것을 보여주셨단 말이에요 그것서 믿는다는 것은 무슨 이야기입니까 내 삶의 모든 육신적인 것에 내 마음을 쏟지 말고 오직 성령 안에서 이기라 이 말이에요 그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모든 문제 해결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9장 30절에 다 이루었다 하고 돌아가셨어요 그 말을 내가 마음속에 딱 믿는다면 내 눈이 아무리 다안 끝난 것 같아도 그냥 끝났다고 믿으면 끝나는 거예요. 그러면 절대로 내 인생은 넘어지지 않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건능을 받고. 어떤 권능입니까? And what kind of authority is it? 세상의 여러 가지 일들이 내 인생을 흔들 때 넘어지지 않을 수 있는 힘. 사단이 거짓말로 내 인생을 흔들 때 속지 않는 힘 그것이 진짜 힘인 거예요 그것이 언제 가능합니까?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를 내가 의지할 때자 그럼 하나님께서 왜 그렇게 내 인생에서 내 인생을 이렇게 인도하고 계시느냐 에피소서 2장에서는 하나님이 우리를 창세 전부터 계획하고 만드셨다 고 그랬어요. 하나님이 어떤 어, 계획을 갖고 계십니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하나님의 자녀로 승리하며 살아야 됩니다. 이 그리스도 붙잡고 승리하는 거예요. 이 언약 붙잡고 승리하고 이 일의 증인이 되라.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 땅에 태어나 살고 있단 말이에요. 세상에서는 아무도 그런 얘기를 하지 않았는데 성경 말씀해 보니까 하나님이 나를 창조했대요. 내가 왜 사는지 몰랐는데 하나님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를 세계복음화의 증인으로 쓰겠다. Through the Bible, He told us that you will stand as a witness of world evangelization. So in order for you to be a witness, you need to experience it. 어한이년 전에 제 아내가 교통사고 난 적이 있어요. And so about two years ago, my wife got into a car accident. 사고 나자마자 저에게 전화를 했더라고요. As soon as she got into this car accident, she called me. 여차저차 해가지고 자기는 잘했는데 딴차가 와서 박았다. So she said that I 그게 사실이었거든요. And so that was the fact of that situation. 근데 내가 그 얘기를 듣고 실제로 가보니까 거기 그 현장의 상황이 그 말이 맞아요. 왜냐하면 제 아내가 가는 차선에서 다른 차가 와서 받았거든요. 근데 아무리 내가 그것을 확신을 하고 맞다고 확인을 해도 저는 그 일의 증인이 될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본게 아니기 때문에 어떤 사람의 증인입니까? 정말 내가 복음 가지고 정말 이 모든 어려움을 이겨낸 사람이 증인되는 거예요. 아무리 소고기 맛있다는 이야기를 들으면 뭘 합니까? 그 소고기를 먹는 순간에 입 안에서 녹는 걸 경험한 사람이 그 소고기에 증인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성령이 내 안에서 일하시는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내가 바로 그 하나님과 함께 언약과 함께 살아가는 그 삶을 한번 맛보라 이거죠. 내 생각과 내 경험으로 살아가는 게 아니라 말씀으로 믿음으로 성령 안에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성령 안에서 우리가 살아가잖아요. 그것처럼 우리 인생이 값지고 좋은 삶이 없단 말이에요. 내가 그냥 복음을 경험하면서 살아갔더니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세계 복음의 증인으로 쓰시겠대요. 마태복음 28장 20절 말씀 보니까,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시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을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계시겠다는 거예요. 마가복음 16장 20절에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 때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신이라. 우리가 성령 안에서 인도받아 살아가기 때문에 하나님이 같이 역사하시겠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그것이 바로 하나님 이 우리 인생을 창조하신 이유. 지금도 하나님이 이 땅에서 일하시는 이유. Reason, 우리가 전도해야 될 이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어떤 사람에게 하나님의 강하게 역사하실 수밖에 없, 없느냐? 이 구원의 감격이 있는 사람이죠. 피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사람이죠. 그리고 실제로 그 이렇게 살겠다고 결심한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은 어떻게 삽니까? 그 말씀을 자기 삶 속에 적용하면서 살죠. 그리고 오늘 단임 어, 목사님 말씀하신 대로 말씀을 달라고 기도하며 사는 거예요. 하나님이 부어 주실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정말로 내 인생이 내가 주인 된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인 된 인생을 살고 가면 하나님이 그 사람은 축복하시고 충만하게 역사하실 수밖에 없는 거예요. So that is why when we live a life that is not owned by ourselves but really belongs to the hands of God, God has no choice but to really bless that life wholly and fully. 사도행전을 보면 굉장히 중요한 증인 두 명이 나오죠. So if we look in the book of Acts, there are two very important witnesses. 사도행전이 시작되면서부터 앞쪽에는 베드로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뒷부분으로 가면 바울이 나와요. 바울은 어떤 사람이니까? So kind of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그 순간 갈라디아서 2장 20절의 고백을 한 사람이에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Paul confessed, I have been crucified with Christ. It is no longer I who live, but Christ who lives in me. a n d the life I now live in the flesh, I live by faith in the Son of God who loved me and gave Himself for me. 하나님은 이 세상 사람이 많다 그래서 누구에겐 역사하고 누구에겐 역사하지 않고 이런 분이 아니잖아요. 한 사람 한 사람의 머리카락 숫자까지 다 세고 계시는 그런 분이죠. 그런 하나님 앞에서 내가 그 십자가에 나는 죽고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다고 하면 하나님이 역사하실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렇게 고백했기 때문에 사도 바울에게 역사하실 수밖에 없는 거죠. 베드로도 마찬가지입니다. 마태복음 16장 16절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주는 그리스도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The Son of the Living God. 그렇죠? 그러니까 그 반석 위에 하나님께서 내가 교회를 세우겠다. And so on that rock for God I will build the church. 사실은 베드로도 이거 이해 못했죠. So of course Peter didn't fully understand this as well. 그래서 끝까지 미련을 놓지 못했어요. So that's why Peter cannot let go of his worries. 그런데 결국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그 순간에 굉장히 낙심했죠 베드로가. h o w v e r in the moment that Jesus was being crucified on the cross, Peter had a realization. 그래서 힘 빠져서 다시 돌아갔어요. 자기 가 있던 자리로 돌아가죠. 아이고, 이제 사람 낚는 어부 일은 끝났나 보다. 배운 거는 고기 잡는 것밖에 없으니까 다시 고기나 잡자. 그곳에 부활하신 예수님이 찾아오신 거예요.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정말 사랑하느냐? 그러면 이 양을 내가 먹여라. 베드로가 그때 눈이 진짜 떠진 거예요. 그때부터 베드로는 어떻게 살았느냐? 자기가 원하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따라가는 인생을 살았어요. 사도행전 3장에 보면 베드로가 안진뱅이를 일으킨 사건이 나오잖아요. allows the crippled man to walk. 그래가 사람들이 깜짝 놀라가지고 그 베드로를 대제 대장에게 끌고 가요. d so people are amazed by this and they take Peter to the pre, to the priest. 근데 그 대제장 앞에서 그 베드로가 뭐라고 얘기하느냐? And in front of that grand priest, what does Peter say? 예수님 말고는 천하 인간에게 구원받을 이름을 준 적이 없다. Peter says that without the name of Jesus, God has not given other name to receive salvation. 불과 며칠 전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었던 그 유대인들이요. 깜짝 놀래요. And the same Jewish people that crucified Christ on the cross just a matter of days ago they were completely shocked 어부에다가 무식하고 말도 애가 어떻게 저렇게 말을 and so they thought he was just a fisherman that had no knowledge that didn't know how to speak but they were so amazed at how well Peter was able to speak 차라리 그냥 빨리 더 사람들이 못 듣게 해야 되겠다 and so they thought oh we should just capture him so that nobody can hear of the things he's saying 다시는 그런 식으로 얘기하지 조용히 말이에요 and so they tell Peter do not speak of this again and they say live a quiet life 그러나 조용히 살지 않죠. 그때부터 입이 터진 그 베드로가 정말로 많은 사람을 옳은 길로 돌아오게 만듭니다. 또 오늘 이 사도행전 8장 말씀을 우리가 주 본문으로 여기 돼 있는데요. 여기에는 평신도였던 빌립 집사 이야기가 나와요. 사마리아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이제 남쪽으로 내려갈라 그래요. 근데 성령님이 그 빌립을 이쪽 길로 많은 사람들이 가는 길이 아니라 다른 길로 가라 그래요. However, when people are trying to go this way, he redirects them to a different route. 그래 사람들이 잘 가지 않는 그 길로 가는 그 길가에서 에티오피아의 내시를 만난 거예요. And so in that route t h a t a lot of people don't usually go, they meet the queen of the Ethiopians. 그런데 그 자리에서 그 사람의 그 성령님이 너저 사람한테 가라 이런 음성을 듣죠. So in t h a t moment, Philip hears the calling of the Spirit saying to go to these people. 그래서 얼른 그 사람한테 가요. And so Philip scurries and goes to those people. 가고나서 어떤 일이 생겼느냐? 사도행정 8장 30절에 뭐라 그러냐면, 빌립이 달려갔다 그래요 그랬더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읽고 있었던 거예요 이사야 of 이거를 읽고서 너 이해하냐 이렇게 물어봤죠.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는데 내가 어떻게 이해하냐. 그래서 그 자리에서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그 내시가 그 자리에서 내가 너에게 세례를 받겠다. 그 자리에서 예수님을 영접합니다 이게 왜 중요한 얘기인지 아십니까? 이디오피아 내시잖아요 그리고 나서 돌아가서 어떻게 됐는지 몰라요 그런데 오늘날 여러분 기독교 중, 기독교가 굉장히 크게 어, 발전한 곳이 어딘지 아세요? 아프리카에 아프리카 아프리카 사람들. 그게 어떻게 이 복음이 전달됐겠습니까? 한 대륙이 복음화된 역사가 여기 시작된 거예요. 어떻게요? 성령의 음성에 반응하고 따라간 빌립 집사 한 사람 때문에. 그러므로 하나님의 성령이 강하게 역사하는 사람 답은 한 가지예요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의 그 말씀에 인도함을 받는 사람 그리고 언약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 내 인생을 하나님께 드린 그 사람에게 하나님 역사하실 수 밖에 없는 거죠 여러분들은 이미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영접하셨습니다 정말 여러분 안에 성령님께서 계십니까? 그분이 여러분 안에 왜 계시겠어요? 여러분 사장은 이미 하나님이 다 알고 계세요. 그러나 그 하나님이 말씀으로 지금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들은... 상황과 문제 때문에 넘어질 필요 없어요 말씀과 언약 붙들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권능이 생기는 거예요 감옥에 갇혀 있어도 나는 상관없다고 고백했었던 바울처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걸할수 있다고 말한 사도바울처럼 여러분 승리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어디 계십니까? 내 안에 계시죠 여러분 안에 계신 그 하나님을 여러분들이 날마다 의지하고 따라서 승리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성령을 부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 님의 말씀 을 따라서 언약 따라서 날 마다 승 리하 게하 옵소서. 세계 복음의 증인으로 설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내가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끄시는 인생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성령이 강하게 역사하여 날마다 성령 안에서 승리하는 인생 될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In which the Holy Spirit is powerfully working. We give you thanks and pray in the name of the living Lord Jesus Christ. Amen.